어, 오늘은 오십만 원 선에서 가성비 컴퓨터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 시청자분의 요청이 있었어요. 어떤 요청이었냐면 어, 컴퓨터를 새로 사는데 오십만 원 선에서 가성비 좋은 거, 그리고 중고도 괜찮고 검은 사막 모바일 게임용으로 컴퓨터를 추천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자, 검은 사막 모바일은 핸드폰 게임인데 이거를 컴퓨터로 즐긴다는 얘기는 녹스나 다른 에뮬레이터를 돌린다는 얘기죠. 어, 보통 이분들은 어, 멀티로 여러 개를 돌리거든요. 한 개만 돌리시는 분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씨피유가 좋아야 될 것 같고, 제가 혹시나 몰라서 검은 사막 모바일 피씨 사양을 검색을 해봤는데 여러 개 글들이 있었는데 어, 대표적인 글만 소개해드리면, 음, 자, 배그가 돌아가는 사양이면 충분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뭐 지티엑스 정도면 될 것 같다. 어, 배그 중업 또는 상업 돌아가는 컴퓨터면, 어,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배그 돌아가는 컴퓨터면 잘 돌아간다. 그 다음에 어, 여기서는 어, cpu clock과 램이 중요합니다. 램은 무조건 십육 기가 이상. 또 이렇게 소개를 많이 해 주셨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오십만 원 선에서는 약간 애매하죠. 오십만 원 선이면 씨피유로 갈 수도 있고, 어, 그래픽카드로 갈 수도 있고, 약간 중앙에서 타협할 수도 있는데, 저는 조금 오늘은, 어, 이게 그 에뮤를 돌리기 때문에 씨피유에 집중해서 씨피유를 좀 좋은 거를 쓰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조금 낮춰서 오십만 원으로 한번 컴퓨터 판매하는 걸 찾아봤어요. 그래서 씨피유는 뭘 할까 고민하다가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이, 어, 이런 에뮬레이터 돌리기도 좋고, 나중에 내가 배그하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 할 때도 차후에, 어, 호환성이 좋기 때문에 어, 씨피유를 높은 걸 잡고 그래픽카드를 조금 낮췄습니다. 자, 그래서 라이젠 파이브 오육공공이 들어간 컴퓨터 세 개를 찾아봤어요. 자, 첫 번째 컴퓨터 소개해드리면, 어, 자, 라이젠 파이브 오육공공 지티엑스 일공육공 에스가 들어간 컴퓨터인데 오십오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 업체가 좋은 점이 뭐냐면 이 번개장터에 번개페이가 돼요. 이거 안전거래잖아요. 그래서 조금 돈은 더, 돈을 더 주더라도 안전거래 되는 게 좋죠. 그리고 이분은 보니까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 같아요. 보면 컴퓨터도 굉장히 깨끗하죠. 어, 컴퓨터도 굉장히 깨끗하고, 자세히 사양 보니까 라이젠 파이브 오육공공, 어, 육 코어 십이 스레드 굉장히 좋죠. 어, 새 제품 쓴대, 새 제품. 쿨러 새 제품, 메인보드 새 제품. 어, 여기는 조건이 좋네. 그 다음에 램 십육 기가 새 제품, 삼성 건 아닙니다. 에스에스디가 이오육 새 제품, 그 다음에 파워가 오백, 이렇게 어, 케이스까지 새 제품이야. 그러니까 오십육, 오십만 원 조금 넘기는 하는데 케이스도 새 거고 새 거 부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죠. 근데 여기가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분은 보니까 옆에 컴퓨터 파는 게 제품이 많은 거 보니까 컴퓨터 조금 전문적으로 파시는 것 같고, 뭐 후기도 아홉 개 있고, 어, 그래서 번개페이가 되기 때문에 일단 제일 마음에 들고, 제가 이거 말고는 번개장터에서 오십만 원대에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파는 사람이 없어요. 뭐 있어봐야 개인으로 한두 대고, 어, 업자분이 전문적으로 파는 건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추천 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고, 대신에 딴 데보다 조금 비쌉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중고나라인데, 중고나라 여기는 이제 안전거래는 아니에요. 안전거래는 아닌데, 어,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플러스 일육육공 슈퍼. 어, 아까랑 사양 똑같죠? 여기도 보시면 아까랑 똑같고 이겁니다. 어, 아, 여기는 더 싸네. 자, 여기는 오십만 원이네요. 어, 오십만 원이네. 가격 더 싸네. 자, 라이젠 파이브 오육공공, 어, 신품, 라, 어, 삼성 디디알포 십육 기가. 어, 여기는 삼성게 들어왔어. 그 다음에, 어, 메인보드 신품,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일육육공, 그 다음에 이거 중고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 전격 오백. 아까랑 똑같, 똑같네. 아까랑 똑같은데 여기는 오십만 원은 오만 원 더 싸죠. 근데 여기는 안전거래가 안 돼. 여기랑 여기랑 어, 어쩌면은 같은 업체인가? 사양이 너무 똑같아서 같은 업체인지 좀 의심이 드는데, 램이 다른 걸로 봐서, 램이 다른 걸로 봐서, 어, 여기는 삼성 램이 아니었잖아. 그쵸? 여기는 삼성 램이 아니었는데 램이 다른 걸로 봐서, 어, 같은 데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뭐 정확한 거 알 수 없죠. 어, 아닌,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가격은 여기는 번개장터가 아닌 대신에 오십만 원으로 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괜찮은 것 같고, 여기는 또 뭐 그래픽카드도 조금 더 추가금 내면 변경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세 번째 업체는 약간 복잡한데 가격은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 여기가 가격은 제일 싸요. 가-, 얼마나 싸냐면, 어, 여기 보시면, 어, 오육공공, 어, 오육공공이죠. 그 다음에, 어, 메인보드 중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 팔 기가, 팔 기가네 여기는. 그 다음에 내장 그래픽 없고 에스에스디가 백이십 기가네 여기는. 아, 그래서 좀 더 싸구나. 얼마나 더 싸냐면, 자, 이렇게 해서 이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보시면, 어, 램 팔 기가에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가 좀 후지죠. 밑으로 좀 내려야 돼. 여기는 좀 이런 데는 보기 불편하더라. 이십오만 원이었는, 이십오만 오천 원에 램 팔 기가 추가하면 이십팔만 원이죠. 자, 여기까지 이십팔만 원. 거기에다가 일육육공 에스를 추-, 추가하면 이거죠. 일육육공 하면 이십팔만 원에 십육만 원, 오천 원 하면 얼마냐? 사십사만 오천 원 맞나요? 자, 제가 얼추 암산으로 계산해 보니까 일육육공 에스 포함하면 사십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케이스가 이제, 어, 써있네. 중고 케이스, 케이스, 어, 중고 케이스고, 약간 조금 다른 부분이 조금 성능이 낮은 대신에 가격은 여기가 제일 싸. 그래서 여기다가 램 십육 기가 추가하고 그래픽카드 달면, 어, 괜찮고, 만약에 여기서 그래픽카드를 좀 더 돈 남는 걸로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일단 이 세 개 업체를 찾아봤고, 여기 업체들은 어, 뭐 하루나 이틀 지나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제가 이 업체랑 뭐 미리 연락하거나 아니면 뭐 뒷광고나 뭐 따로 뭐 돈 받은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어, 그냥 제가 검색해서 찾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 꼭, 어, 알아두시고 제가 이 업체랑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희 카페 열컴 카페 제가 새로 그 게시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컴퓨터 견적 게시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글을 써주시거나, 어, 아니면은, 어, 댓글로 글을 남겨주시면 또 제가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컴퓨터 견적을 최대한, 어, 맞게 해서, 어, 또 짜드릴게요. 음, 컴퓨터 견적 짜는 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어떤 뭐 원하시는 컴퓨터, 봐둔 컴퓨터가 있는데 그 컴퓨터가 적정가인지 아닌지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 컴퓨터도, 어, 견적을 원가를 한번 찾아봐서, 아, 업자 마진이 얼마인지, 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컴퓨터 견적 오십만 원 선에서 한번 짜봤고요. 컴퓨터 구입하시는데, 어, 시청자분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